아, 울리불리 좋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변함없이 빨간 잠바, 까만 선글라스, 소생 이만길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고용노동부 지청장, 아이, 이 고용노동부가 발음이 어려워요. 예. 자, 여기 지청장이라고 하는 분의 그 아주 그 근본 잘못된 얘기, 예. 이걸 제가 이제 기억하기도 시, 싫은데, 그러나 이런 어떤 못된 놈이 또 다시 어느 음습한 곳에서 생길지 모른다 해서 제가 계몽 차원에서 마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 스토리를 유쾌, 상쾌, 통쾌하게 가보겠습니다. 가자! 자, 여러분, 제가 어, 그 얘기를 마주합시다. 어, 어저께 이 탄 보내고 나니까 이 모니터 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 전화가 왔어요. 아, 이 사람아, 그러다가 어디 저, 어? 안기부 어디 끌려갈라, 끌려가면 어떡하나 얘기해서 내가 뭐 끌려갈 일이 있나. 아, 대통령이 제일 높은데 왜 국민이 더 높다 하냐 이거야. 아니, 헌법 맨 앞에 국민이 다 주인으로 돼 있잖아. 근데 대통령이 제일 높다고 안 써 있잖아. 왜 자네는 하나만 알고 둘을 몰라. 대통령은 경호원도 있고 수십 명 있고, 어? 뭐 사이카 차량 무슨 뭐 안가 다 있다. 그래서 높다. 야, 야, 이 사람아, 그게 아닐세. 대통령이란 분은 우리나라 오천만을 대표하시는 사람이야. 그런 분이 어떻게 하게 되겠나? 우리가 안전하게 보호해드려야지. 법령에 의해서. 다 법에, 법치권 법에 의해서 하는 거야. 어? 자, 법에 의해서 그분이 테러라도 당하면 안 되죠. 우리처럼 그냥 뭐 에스유브이 차 몰고 무슨 뭐 저 어디 원주 춘천 놀러 가시는 분이 아니잖아. 한 발짝 한 발짝 움직일 때마다 국가의 운명이 달려 있는 거야. 어? 만약에 대통령이 휴가를 갔다. 전쟁이 났다. 정은이가 사이나 먹고 쳐들어왔다. 어떻게 하나? 대통령이 항상 비상조치할 수 있게끔 국군 통수권자 아니야. 그분 말 한마디 판단 하나가 우리나라 운명을 좌우해. 그래서 그분을 안전하게 우리가 보호하고 모셔야 되기 때문에 경호원이 필요하고 안가가 필요하고 삼엄한 경비가 필요한 거지, 그분이 높다고 해서 하는 거 아니야. 정신 똑바로 차려. 야, 그럼 시장도 관차 있고 운전수 있잖아. 야, 이 사람아. 시장은 얼마나 많이 경험이 많고 많이 배우신 분인가. 그런 사람이 차 운전하고 이럴 시간이 우리는 아까워. 어? 그 양반은 기사가 운전해주고 할 그럴 시간에 우리 시를 위해서 더 좋은 생각, 우리 사회를 위해서 더 좋은 계획, 더 좋은 머리, 어? 이런 걸 운영하고 하는 걸 짜라고 우리가 좋은 차에다가 기사까지 붙여준 거지 높아서 그런 건 아니다. 이제 이해 가시겠는가? 모르면 적으라 그랬잖아 임마. 야 친구야, 이제 이해간다. 너는 됐어. 자, 아직도 모르시는 분은 그분들이 높은 게 아니라 고마운 분이고 소중한 분이고 우리가 보호해야 되고 안전하게 우리가 해야 될 분이기 때문에 관용 차량 운전수 경호원을 붙여주고 월급도 많이 주고. 왜? 시장이나 장관이나 장군이나 이런 분들이 월급이 많아야지요. 어? 그 살림살이 궁핍하면 다른 생각하잖아요. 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높아서가 아니라 우리 사회를 똑바로 잘 이끌어 달라고, 봉사해 달라고, 수고해 달라고 급여를 생활할 수 있는 충분하게 드리는 겁니다. 이걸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높아서 절대 월급 많이 주는 거 아니다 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얘기 그만큼 하고, 문을 똑똑 하더니 두 분이 들어오신 분 중에 한 분을 제가 어저께 봤다 그랬잖아요. 지청장 방에서. 자, 봤을 때 그분이 아주 개면적 하시더라고. 뭐 왜 개, 개면적 하셨을까요? 그 양심 있는 분이죠. 그래도 미안하니까 개면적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저께 얘기로 시계를 딱 하루를 돌아갑시다. 어저께 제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는 이제 그 이 노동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인원이. 자, 그래서 당시에 사회적 기업이라는 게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홍보가 되고 하기 때문에, 아, 우리, 우리 이 회사는 사회적 기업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 회사는 기술 개발로 가서 특허를 개발해서, 어, 이렇게 지적재산권, 뭐 특허 이런 걸 해서 우리가 제품 만들어서 수출하고, 뭐 이렇게 이제 회사를 이제 이렇게 역할 분담을 해서 이렇게 하는데, 그래 이제 그 노동부 산하에 고용 뭐 센터인가 약간 그런 기관이 있어요. 거길 가면은 어, 사회적 기업에 관한 그 안내 책자 이런 그 게 비치돼 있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갔습니다. 가서 그렇게 뭐 이 팜플렛 놔두고 하는데 찾아보니 없어요. 없어서 그 앞에 마침 직원분이 이제 컴퓨터를 이렇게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한, 한 십여 분 기다렸습니다. 예, 남 일하는 것도 방해하면 또 교양인들은 또 남 일하는 거 방해 이런 거 안 하거든. 딱 끝날 타이밍 보고 와서 선생님 수고하십니다. 제가 이 차 저 차 이렇게 왔는데 그 안내 책자를 좀, 어, 한 벌 좀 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 지청장하고 거의 급이 똑같아요. 이 건방급이. 어? 머리를 들지도 않고 그런 거 없어요. 어, 목소리 쫙 깔고 기분 나쁘게 하는 거 있죠? 그런 거 없어요. 어, 그래서 제가, 근데 나 이상해. 그게 여태까지 통했다는데 문제가 있는 거야. 어, 그런 게 없다니. 당연히 관할청인데 있어야지. 수-, 저 시기적으로 뭐 많은 분들이 다 가져가서 없을 수는 있습니다. 예? 단기간 내에 다시 또 공급이 되니까. 아, 지금은 없는데 언제쯤 다시 저거 하면은 제가 연락드리죠. 이게 정답인데 그런 거 없어요. 그 제가 그, 그런 용납 안 되잖아요. 근데 제가 다시 물어봤죠. 선생님, 사회적 기업에, 사회적 기업에 관한 안내 책자, 소책자가 있다는데 그걸 좀 보러 왔습니다. 아, 그런 거 없다고 했잖아요. 아, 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요놈 봐라. 이것도 지도 편달 들어가야 되잖아요. 예? 그냥 거기서 좀 비리한 놈들은, 어이, 뭐, 그거 없다고요. 이런 모자란 인간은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런 모자란 인간 때문에 그런 못된 공무원을 우리가 자칫 양성할 수 있는 그런 토양을 또 만들어줄 수 있는 이 나쁜 설, 선례가 될 수도 있다. 라고 제가 생각이 돼서, 선생님, 저 얼굴 좀 보고 얘기합시다. 예? 내 얼굴이 그렇게 뭐 중국집 짜장면 집에 붙은 뭐 험악하게 생겼어요? 예? 그런 대로 생긴 건 괜찮잖아요. 뭐 내가 혐오감 합니까? 내가 이러이러한 거 물어봤죠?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없다 그랬지. 확실하게 없는 거지. 알았어? 없지? 됐어. 일어서서, 야, 여기 소장방이 어디야? 그놈은 더 이상의 공무원의 가치가 없기 때문에 내가 얘기했잖아요. 국민의 봉사자가 아니잖아. 위에 딱 있잖아. 국민의 봉사자 아니라 국민의 군림자. 나는 공무원이 아니야. 반말 짝 하고. 그런 거 없어? 확실하지? 소장방이 어디야? 소장실에 딱 들어갔습니다. 세 분이 계시더라고. 아, 들어가기 전에 내가 의자에 일어서니까 딱 일어서면서, 아, 되게 귀찮게 하네. 그래도 내가 또 귀가 밝아 또 들었잖아. 그 듣지 말았어야 되는 건데. 이 자식이 뒤에 서고에 가더니까 요만한 책을 딱 가져오더니까 또 민원 책상 다이에 이거 건네는 것도 아니고 받으라고 주는 것도 아니고 툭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바로 딱 잡아가지고 테니스의 리턴 매치 있잖아. 그냥 스트로크 세일이 되는 거. 탕 하니까 이놈 귀시아되게 맞은 거예요. 뺨에. 어? 기분 나쁘겠죠.
그놈보다 내가 더 기분 나쁜 거야. 그래서 소장실에 딱 들어가니까 세 분이 계세요, 세 분이. 그래서 어느 분이 소장인지 저는 모르잖아요. 그래, 들어가서 그랬죠. 아, 소장님 좀 뵈러 왔는데 세 분 중에 어느 분이 소장님이신가요? 하고 제가 이제 명함을 꺼내서 소장님 드리려고. 예. 하니까, 어, 어, 왜 그러시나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내가 소장님하고 좀 말씀 나누고 싶어 소장님을 좀 뵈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또 왜 그러시는데요? 그 삼세판 세 번은 내가 해야지. 제가 소장님을 뵈러 왔다고 요번 얘기하면 세 번째인데 소장님이 세 분 중에 안 계시나 보죠. 하니까 그 왜 왔냐고 묻던 사람이 소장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 그 소장이라는 게 말하는 게 부끄럽습니까? 이 기관의 장인데 손님이 오면은 먼저 공무원이 명함을 가지고 내가 공무원에 대한 명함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기관, 직책, 소속 다 돼 있죠? 이름. 자, 그게 뭐냐? 나는 소장으로서 국민한테 봉사하는 직에 있는 홍길동입니다. 라는 표시입니다. 명함의 의미가, 공무원의 명함의 의미는 소장, 지청장 돼서 어디 뭐 룸사롱 저 좋은 데 가서 야, 나 소장 지청, 그게 아닙니다. 예? 저는 이러이러한 직책으로 국민한테 봉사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공무원이 국민한테, 그건 뭐 계장이든 시장이든 국장이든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명함의 원 의미입니다. 근데 근본들을 안 가르치니까 이게 엉망진창 되는 거예요. 왜 왔냐고? 네, 그래서 소장을 혼쭐을 내고, 그 얘기도 좀 복잡해요. 자관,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가 지도를 하고 해야지 국가가 바른 길로 가고 나라가 바른 길로 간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내가 다시 한번 강조해 드렸고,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 매사 확실하고 누가 주인이고 누가 근본이고 누가 우리를 이렇게 보호하고 이끌어가고 하느냐. 우리가 그렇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공직에 있는 분들이 공공일을 해서 우리를 도와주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사업을 하고 월급 타서 일정 부분을 세금을 내서 예산이라는 어떤 큰 틀에서 일정 부분 그분들 급여도 주고 생활을 책임져 준다. 이렇게 되는 시스템이 민주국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돼서 마지막 박수 한번 치고, 자, 감사합니다. 자관, 제가 뭐 사실은 좀 배운 것도 별로 없고 뭐 말주변도 별로 없고 그래서 좀 말이 많이 서툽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좀 딱딱하고 하지만은 나 근본은 착한 놈이에요. 예? 괜찮잖아요. 이 정도 가서 얘기하면 그래도 아주 그 대먹지 못한 놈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위가 좀 높다 그래서 뭐 굽신거리거나 그 똥강아지 새끼 돌아다닐 때 꼬랑지 감추거나 그러지 마세요. 어깨 쫙 펴고, 자, 나 이렇게 무슨 무슨 볼일 보러 왔는데 뭐 어떻게 됩니까? 도와주시오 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이런 멋진 우리가 주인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는 그만큼 드리고 육회 사쾌 통쾌하게 또 삼, 저 뭐야, 다음에 사 탄인가? 아, 사 탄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울레 벌레 울레 벌레 울레 벌레 가자!